한국조선해양은 서울특별시 종로구에 위치한 선박 및 보트 건조 업체입니다. 한국조선해양은 2022년 8월 5일 오전 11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50% 상승한 88,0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7월 6일 대비 약 7.19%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8월 6일 13만 1,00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1월 28일 76,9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2년 2월 24일 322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8월 5일 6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32.31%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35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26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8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8월 2일 가장 많은 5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7월 6일 가장 많은 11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17.53%에서 약 20.49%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2년 6월 30일 약 20.76%, 최저 지분율은 2021년 8월 9일 약 17.47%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5조 원이며
2015년 46조 대비 약 마이너스 66.5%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1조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1조 대비 약 12.62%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8.94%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1조 원으로
2015년 마이너스 1조 대비 약 17.05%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7.37%입니다.
한국조선해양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5.46배이며 지난 2016년 17.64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30.94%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5배이며 지난 2016년 0.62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19.3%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4.18%, ROE는 마이너스 9.19%입니다.
한국조선해양의 시가총액은 6조 2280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54위, 코스피 종목 기준 51위, 선박 및 보트 건조업 기준 2위입니다. 매출액은 15조 4,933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37위, 코스피 종목 기준 37위, 선박 및 보트 건조업 기준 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1조 3,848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297위, 코스피 종목 기준 807위, 선박 및 보트 건조업 기준 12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1조 1,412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296위, 코스피 종목 기준 806위, 선박 및 보트 건조업 기준 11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한국조선해양에 대해 2회의 중립, 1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중립입니다. 메리츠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12만원을 제시하였고 대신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9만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11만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15만원에서 12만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11만 4천원에서 8만 8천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6회의 중립, 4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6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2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